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KG모빌리티 구쌍용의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가 정말 많이 매물이 있지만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는 또 매물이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세대인데요. 1420만원, 1450만원, 그리고 1770만원, 네, 샤토 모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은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차량, 네, 폐차 대행과 수출 대행도 도와드리니까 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자, 그럼 오늘 세대 코란도 투리스모, 네, 신형 모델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 네, 11인승 모델이고요. 사륜의 RX 등급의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 매물인데요. 19년형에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1420만원에 저렴하게 판매 중인데요. 자, 지금 이 상태는 사진 보시면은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네, 이거 입고될 때 찍어둔 사진이고, 지금은 상품화 전부 다 완료해둔 상태입니다. 자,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는 네, 카니발과 좀 어떻게 보면은 네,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인데요. 아무래도 사륜이다 보니까 카니발에 들어가지 않은 또 사륜의 장점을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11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좌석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차 가격은 무려 거의 3,600만원 정도 되는데요. 가격이 지금 1,420만원으로 정말 좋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18년 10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께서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의 최고 등급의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내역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G색, 남색 계열의 투리스모고요. 해당 차량 18년형에 59,000km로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9인승 모델의 사륜의 TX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18년형에 59,000km, 네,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죠. 판매 가격은 1,450만원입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자, 핸들부터 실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또 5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키로수가 짧은 그런 장점에 이 정도 키로수면은 사실 뭐 지저분해지기가 좀 더 어렵죠. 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리드 판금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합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매물이 많지가 않아서 오늘의 마지막 차량인데요. 자, 샤토 모델입니다. 예, 샤토 11인승, 사륜 하이 루프 등급의 차량입니다. 카니발로 치면은 뭐 하이리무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위에 공간까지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18년형에 94,000km 주행한 차량이고, 샤토 모델은 찾기가 지금 정말 어려워요. 자, 이 차량 1770만원에 그래도 가성비 좋게 나온 매물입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 좋고요. 실내 보시면은 열선 통풍 기능 양쪽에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핸들 열선, 크루즈 기능, 핸즈프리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차량이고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리드 교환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 뭐 매물이 많지가 않지만 그래도 괜찮은 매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